자, 이번에는 37번 같이 보겠습니다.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순서 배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Joint라고 있다. Joint는 관절이죠. 5번. 그 다음에 weight는 무게, 체중 이런 뜻입니다. 8번. 그 다음에 response, 이거는 반응하다 1번. 그 다음에 soak, 이거는 뭘 흡수하다, 빨아들이다 이런 뜻이죠. 3번. 그 다음에 look into, 무엇을 들여다보다 7번. 그 다음에 bear는 자, 무게 같은 것을 지탱하다 라는 의미로 10번. 그 다음에 squeeze는 뭘 쥐어짜다, 압착하다 라는 의미의 9번. 그 다음에 off and on은 반복적인 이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Transfer, 옮기다, 이동하다 해서 4번. Shift도 옮기다 해서 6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essure, 이거는 압력이죠. 13번. 그리고 working은 작동 방식 12번. 그 다음에 release는 압력 같은 것을 풀다 이런 얘기죠. 14번. 그 다음에 liquid는 액체 11번이 되겠습니다. 자, 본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artilage is extremely important for the healthy functioning of a joint. 여기까지 보면은 연골, 그리고 여기 이미 주어진 단어가 있죠. Cartilage, 연골이란 뜻이고, synovial fluid는 윤활액이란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골은 극도로 중요하다. 뭐를 위해서 중요하냐면은 for the healthy functioning of a joint, 관절의 건강한 기능을 위해서 연골은 극도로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죠. 특히 어떨 때 그러냐면은 especially if that joint bears weight. 특히 그 관절이 무게를 갖다가 지탱할 때, 뭐와 같이 like your knee, 그죠? 당신의 무릎과 같이 그 무게를 지탱해야 되는 그 관절일 때는 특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ABC 순서를 잡아야 되겠는데 우선 A 보면은 this squeezing of joint flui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압착이라고 했는데 지금 주어진 이 문장에서 뭔가 압착한다, this squeezing이라는 표현은 없다, 그죠? 그래서 A는 아니고 우선은 그 다음에 B로 가보면은 the cartilage in your left knee then drinks in synovial fluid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당신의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은 그리고 나서 윤활액을 흡수한다, 빨아들인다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 then이 있다는 얘기는 앞에 뭔가 다른 절차가 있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당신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이 윤활액을 흡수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 근데 이 주어진 이 문장에서는 이 연골 아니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이 이렇게 하기 전에 다른 어떤 절차가 있는 건 아니다, 그죠. 그래서 B도 그 다음 순서로 잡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C로 가보면은 Imagine for a moment that you are looking into the inner workings of your left knee as you walk down the street 해서 이제 중요한데 왜 중요한지를 갖다가 설명해 보겠다는 그런 말이 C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C가 1번 순서로 가장 적절하다고 보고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imagine for a moment. 자, 잠시 동안 한번 상상해보라는 얘기죠. 뭐라고? That 이하를 상상해보라는 얘기입니다. That 이하 보면 you are looking into the inner workings of your left knee 이렇게 돼 있는데 당신의 왼쪽 무릎의 내적인 작동 방식을 갖다가 당신이 지금 살펴보고 있다라고 잠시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떨 때 이렇게 작동 방식을 살펴보냐 하면은 as you walk down the street, 당신이 길을 따라서, 이때 down 아래라는 뜻이 아니라 뭘 따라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길을 따라서 당신이 걸어가고 있을 때 당신의 왼쪽 무릎의 내적인 작동 방식을 갖다가 당신이 지금 살펴보고 있다라고 잠시 시간을 내서 한번 상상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when you shift your weight from your left leg to your right 해서 당신의 무게를 갖다가 왼쪽 다리에서 to your right, 오른쪽 다리로 이렇게 옮길 때 이런 얘기죠. 옮긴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죠?
왼쪽에 있던 무게를 갖다가 오른쪽으로 옮긴다는 얘기는 이제 오른쪽 발을 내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게 할 때는 the pressure on your left knee is released. 자, 당신 왼쪽 무릎에 있던 이 압력이 이제 풀리게 된다. 그 압력이 오른쪽 다리로 옮겨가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 B 중에서 두 번째 순서를 잡아보려고 해봅시다. 근데 여전히 A는 보니까 this squeezing 이란 표현이 있는데 C에도 보면은 뭔가 압착을 한다라는 표현 없다. 그죠? 그래서 this squeezing을 this squeeze가 있는 A로 순서를 잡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B로 가면은 자, 이렇게 이제 왼쪽 무릎에 있는 압력이 풀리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봅시다. The cartilage in your left knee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 무릎에 있는 연골이 그리고 나서는 drinks in, 빨아들인다. 뭐를? 윤활액을 빨아들인다. 이런 얘기죠. In much the same way that 또는 how a sponge soaks up liquid when put 또는 putting in water. 자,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얘기다. 그죠? 근데 뭐가 똑같은 방식이냐? That 또는 how a sponge soaks up liquid. 스폰지가 액체를 갖다가 빨아들이는 똑같은 방식으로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이 윤활액을 빨아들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어떨 때 이제 그러면은 스폰지가 액체를 빨아들이냐면은 when put 또는 putting in water. 자, 그 스폰지가 물에 담겨질 때 이런 얘기다. 그죠? 스폰지가 물에 담겨질 때 액체를 빨아들이죠. 그 빨아들이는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이 윤활액을 빨아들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That하고 how가 있는데 이 자리는 보면은 관계 부사 자리입니다. 그죠? 요거는 볼게요. 요 that 또는 how 이 자리는 관계 부사 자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관계 부사 하면은 볼게요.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 부사는 the place where 이렇게 쓰죠. 그리고 시간을 할 때 나타낼 때는 the time when, 그죠? 그리고 이제 이유를 나타낼 때는 the reason why 이렇게 쓰고 그리고 이제 방식을 나타낼 때는 The way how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요 위에 세 개, 그러니까 요거 세 개는 요게 나란히 병렬로 쓸 수 있어요. 그래, the place where, the time when, 그리고 the reason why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유일하게 the way하고 how는 같이 쓸 수가 없어요. The way만 쓰든가 아니면은 the how만 쓰든가, 아참, how만 쓰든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관계 부사 요 네 개, 그죠? 이 네 개를 갖다가 다 공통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that이 대체할 수 있어요. That은 그러니까 이 자리, where 자리, why 자리, when 자리, how 자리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쓸 수 있는데 조금 전에 봤던 대로 그렇다면은 여기 the same way 해서 the way가 있다, 그죠? The way가 있는데 how는 쓸 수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how는 안 되고 that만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봅시다. When put 또는 putting in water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분사 구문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중복되는 게 있으면은 생략해버리고 간단하게 축약시켜 놓은 것이 분사 구문인데 일단은 접속사는 그냥 살아있고 그 다음에 접속사 다음에 이제 뭔가 주어라든가 이런 것이 있다가 생략되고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원래대로 하면은 이 문장은 when it is put in water 이렇게 돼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때 it은 앞에 있는 sponge겠죠. 그래서 스폰지가 물에 담겨졌을 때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it이 앞에 있는 스폰지하고 중복된다, 그죠? 그래서 요거 없애버리고 원래는 이 뭡니까, 이거 접속사 when도 없앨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살려뒀어요. 그리고 이제 이 동사를 갖다가 ing를 만드는데 be동 그저 ing를 분사로 만드는데 is를 갖다가 being으로 만들 수 있다, 그죠? 근데 특별히 이 be동사를 갖다가 being으로 만들었을 때는 이 being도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없애버려요. 그럼 남은 게 뭐죠? When put in water 이렇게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put은 과거 분사 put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스폰지가 물에 담겨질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우리가 put하고 putting 중에서 뭘 선택한다? Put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폰지가 물에 담겨질 때 이 스폰지가 액체를 빨아들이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은 윤활액을 갖다가 빨아들이게 된다. 그리고 when you take another step, 그리고 당신이 또 다른 스텝을 갖다가 취한다는 얘기는 또 한 발자국을 내딛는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자, 또 다른 한 발을 내디딜 때 그리고 transfer the weight back onto your left leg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갖다가 다시 당신의 오른쪽 다리로 옮길 때 이런 얘기죠. 아까는 오른쪽 다리를 내밀었는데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갖다가 내딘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왼쪽 다리로 무게가 옮겨갑니다. 그죠? 그렇게 할 때는 much of the liquid squeeze out of the cartridge. 이 윤활액이죠. 그죠? 윤활액의 많은 것들이 squeeze out of the cartridge. 카트리지 밖으로 압착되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squeeze 그 카트리지 밖으로 out of 그죠? squeeze 그 뭡니까? 카트리지 밖으로 이 윤활액이 압착되어 나오게 된다. 그래서 두 번째 순서는 B가 되겠고 이제 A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당연히 세 번째가 되겠죠. 가보면은 this squeezing 이렇게 이제 압착하는 겁니다. 그죠? 뭐가 압착되느냐면 joint liquid, joint fluid 해서 관절액이죠. 관절액의 압착. 근데 이 관절액의 압착이 어떻게 되느냐? Into and out of the cartridge. 카트리지 안으로 그리고 카트리지 밖으로 이렇게 이제 그 관절액이 압착되어서 들어가고 나오는 이것은 helps 도와준다. 누가 뭐 하는 것을 도와주느냐? It이 뭐냐면 the cartridge입니다. 카트리지가 respond to 반응하도록 도와준다. 어디에 반응하느냐? The off and on pressure 반복적인 압력에 반응하도록 해준다. 뭐의 압력이죠? Of walking 보행입니다. 그죠? 보행에 반복적인 압력에 반응하도록 해준다. 그런데 어떻게 반응하느냐? Without breaking under the pressure. 압력 아래에서 부서지는 것 없이, 그러니까 압력을 받고서도 이 관절이 부서지거나 연골이 부서지는 그런 상황 없이 보행의 반복적인 압력에 반응할 수 있도록 해준다. 그죠? 그래서 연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연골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윤활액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연골이 압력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 끝.